본격적인 여름철을 맞아 경북 동해안 해수욕장이 오는 11일부터 순차적으로 개장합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 해수욕장을 찾는 피서객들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여름철 연안에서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포항해양경찰서 이근안 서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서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무더운 날씨 속에 바닷가를 찾는 피서객들이 늘어나는 만큼 안전사고 예방도 주의해야 될 텐데, 먼저 여름철 연안에서 어떤 사고가 발생하는지 좀 짚어주시죠.
네, 올해 경북 동해안 물놀이객 예상 방문 인원수는 약 300만 명입니다.
예.
작년 전국에서 590건의 연안사고가 발생하였으며 이 중 118명이 실종 내지 사망당하는 사고를 당하셨습니다.
예.
포항해양경찰서 관할 해역인 포항 지경리에서 경주 수경리까지 작년에 28건의 연안사고가 발생하여 이 중 5명이 안타깝게 실종, 사망사고를 당했습니다.
네.
장소별로는 해안가, 항포구, 갯바위 순으로 사고가 발생하고 있으며 추락, 고립, 익수 사고가 전체 사고의 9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익수 사고는 사망률이 50%가 넘습니다.
예.
특히 6월부터 9월 사이 사고가 53%를 차지하고 있어 여름철 해양 안전활동에 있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 사고 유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사고 원인 그리고 유형별로 대처 방안을 좀 말씀해 주시면 예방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바다에서 일어나는 사고의 대부분은 안전수칙을 미준수로 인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음주 후 입수행위, 이안류, 수온 저하로 인한 저체온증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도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원인들로 인한 물놀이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구명조끼를 착용해 주시고 저체온증 예방을 위하여 준비운동, 음주 후 입수금지, 이안류 발생 지점 확인 등 사전에 확인함으로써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물놀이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본인이 직접 구조하기보다는 119 또는 가까운 해양경찰서에 먼저 신고해 주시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예.
그 후에 구명장비 또는 부력이 있는 물품을 던져서 구조자가 최대한 몸을 띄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 지금 도움되는 말씀들 많이 해주셨는데 사실 너무나 기본적인 것들이지만 막상 바닷가 놀러 가면 잘 안 하게 되는데 안전수칙 철저하게 지켜야 되겠습니다. 해변가 물놀이 사고 외에도 뭐 낚시를 하다가 아니면 수상 레저 활동을 하다가 또 사고를 겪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유형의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물놀이 사고 이외에도 방파제 추락사고, 수상레저기구 이용 중 기관 고장으로 인한 표류사고 등이 있습니다.
연안사고 중 방파제 추락사고가 약 30%를 차지합니다.
예.
이만큼 방파제에 올라가실 때는 안전을 항상 유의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낚시객분들이 방파제 위에서 낚시를 많이 하시는데 방파제 위에서 낚시는 위험하기 때문에 최대한 자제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또한 낚시를 할 경우에는 구명조끼를 꼭 착용하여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해상에서는 수상레저 기구를 이용하여 수상레저 기구 사고가 빈번히 발생하는데 지난달 28일 모터보트와 수상 오토바이 충돌로 한 명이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수상레저 기구 이용 전에 안전수칙 및 장비 점검을 반드시 실시하여 주시고 구명조끼 등 안전장비를 꼭 착용하여 안전한 수상레저 활동을 즐겨주시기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이 수상 레저와 관련된 지금 안전사고가 늘면서 최근 수상 레저 안전법이 일부 개정이 됐다고 하는데 그 주요 내용이 어떻게 됩니까?
네, 수상레저 안전법 일부 개정 법률이 지난 6월 21일 시행되었습니다.
네.
개정 법률에 따르면 무동력 수상레저기구 조종자도 음주 운항 시 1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번 법 개정은 수상레저 활동이 대중화되고 다양한 형태의 무동력 기구 이용이 증가함에 따라 수상레저 안전을 강화하기 위하여 시행되었습니다. 동력 수상레저 기구에만 적용되었던 음주, 약물 복용, 단속이 수상레저 안전법 개정에 따라 서핑, 패들보트, 카약, 카누 등 무동력 수상레저 기구까지 단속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제도 시행에 따른 초기 혼선을 방지하고 국민 수용성을 높이기 위하여 오는 12월 20일까지 6개월간 계도 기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달라진 법까지 설명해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사고 발생 시 이제 지자체 등 관계 기관과 협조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또 각 기관의 역할은 어떻게 되는지도 설명해 주시죠.
네, 포항해양경찰서는 포항시, 경주시, 군부대와 연안사고 위험구역 합동점검, 해수욕장 안전관리요원 합동훈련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하여 지자체와 업무 협조 및 사고 예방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육상에서 안전벨트 착용률은 83%인데 반해서 해상에서 구명조끼 착용률은 14%로 매우 저조한 실정입니다.
네.
물놀이, 낚시, 수상 레저 활동 등 바다에서 활동하실 때는 구명조끼가 차량의 안전벨트처럼 생명조끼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구명조끼 착용의 중요성을 항상 기억하시고 안전한 레저 활동을 즐기시기 바라며 저희 해양경찰도 국민들이 언제나 바다에서 안전을 즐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뉴스초대석 오늘은 여름철 물놀이 사고 예방을 위해 포항해양경찰서 이근안 서장과 함께 얘기 나눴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